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주님 전에 나온 우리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며 말씀을 대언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며 우리의 오만 가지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들을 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이 우리의 옥토의 밭에 심겨지게 하시고 열매 맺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미국에서 이민 생활하는 여러분들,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이민 생활하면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 줄 믿습니다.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떨 때는 황당한 일을 당해 슬픔을 당할 때에 우리 어깨를 따두기며 걱정하지 마, 안심해, 모든 게 잘 될 거야 라고 우리와 함께 울어주며 위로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여러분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로해주는 친구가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친구가 곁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족이든 여러분의 친구든 여러분의 배우자든 그런 친구가 옆에 있다면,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가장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런 위로해주는 친구와 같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의 베테랑인 어부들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다 풍랑을 만납니다. 그들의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건너오시며 그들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안심하라, 내니라, 두려워 말라. 우리 인생의 풍랑 속에서 주님은 똑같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입니다. 복음서에 안심하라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마태복음 9장 두 번 나오고 마태복음 오늘 본문 14장에 한 번 쓰여져 있습니다. 이 안심하라고 하는 이 말은 영어에서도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It's alright. Take it easy. 그리고 성경 말씀에는 take courage. 용기를 내라, 힘내라, 안심해라.
복음서 당시 예수님께서는 로마 지배를 당하는 많은 민족들을 향해서 그들의 동족을 향해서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오늘과 같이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대중들을 향해서 그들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의 상한 마음을 보듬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또한 그들의 상황 속에서 구체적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21세기 미국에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는 주변인들이요 또 외국인으로 여겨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우리에게 안심하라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안심하라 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첫 번째로 인생의 풍랑 속에서 주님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안심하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 14장 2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그들이 두려워하며 유령을 본 것처럼 깜짝 놀라며 두려워할 때 즉시 그들을 향해서 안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전의 말씀은, 오늘 본문이 있기 이전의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4장 전반절 말씀이 오병이어의 역사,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내시는 기적의 역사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보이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밤이 되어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혼자 떨어져서 기도하셨습니다. 갈릴리를 건너던 제자들이 밤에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 갈릴리 호수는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온이 변덕스러운 곳입니다. 그곳에서 베테랑인 어부들이 풍랑을 만나자 그들도 무서워 두려워 떨었습니다. 성경 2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므로 그들이 고난을 당했다. <clears throat> 그들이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며 그들을 향해서 걸어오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유령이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오늘 27절의 말씀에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가질 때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인식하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 풍랑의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을 본 듯이 그들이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들은 분명 오늘 낮에만 하더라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성으로 판단해 볼 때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그들이 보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보고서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민 생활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기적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으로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믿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상식에 의존해서 바라보는 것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 없는 생활을 할 때가 너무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믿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 그분은 바라는 것들, 우리가 믿고 바라는 그러한 것들을 실상으로 사실로 나타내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이요, 그 믿음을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인들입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걷는다. 아마도 제자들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도 물 위로 걷는 사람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상식으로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산에서 기도해야 될 분이 바다에 걸으시면서 우리를 도와주러 오신다. 아마 그들은 상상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라볼 수 없는 그 시간에, 바라볼 수 없는 장소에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안심하라고, 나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주님은 찾아오셔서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나니 두려워 말라고 안심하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최근 두 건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우리가 산다는 것이 오래 사는 것만이 축복이 아니다. 비록 짧은 삶을 살지라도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복된 삶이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20년을 치매로 산다면 아마도 끔찍할 것입니다. 그러나 1년을 더 살더라도 가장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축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아이오와에서 목회할 때 우리 지역에 있었던 일입니다. 건강했던 한 남자 집사님이 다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간암 말기라고 합니다. 3개월 살 수밖에 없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정말 건강했던 그분이 이제 3개월밖에 살 수 없다니 기가 막힙니다. 자기 병을 부정을 합니다. 분노하며 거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가 투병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개월 동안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시고 자기 가족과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60평생 살았던 그의 인생보다 2개월 동안 살았던 그 기간이 너무나 행복했노라고 고백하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국 환송 예배를 통해서 믿지 않는 미국 친구가 그의 삶을 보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풍랑과 같은 인생의 험한 길, 어려운 길, 역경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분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 소망을 주시는 그분 바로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올 때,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내려놓을 때, 딸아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함께 생각할 것은 마태복음 9장 이곳에서 중풍병자와 혈루증 앓는 여인에게서 예수님은 안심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마태복음 9장은 저희들이 요즘 기쁨의 언덕에서 마가복음을 읽는데 마가복음 2장에 있는 말씀, 똑같은 평행 본문입니다. 그 중풍병자의 사건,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세 사람의 부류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사람은 한 중풍병자를 친구 넷이서 들것에 들고 예수님에게 나아갑니다. 감히 들어갈 수조차도 없자 그들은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서라도 예수님께 내려놓으며 그 친구의 병을 고치는 네 명의 믿음 있는 친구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그 기적의 역사를 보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며 비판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고자 논의했던 사람들입니다. 마가복음 3장 6절에 보면은 마른 손, 손 마른 사람을 치료하면서 똑같이 이런 본문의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아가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믿음이 좋다고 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 예수님의 기적의 역사를 보면서 비판과 비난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적수인 헤롯 당인 사람들과도 함께 손을 잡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고자 논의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류들은 오늘 본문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2장 12절에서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저희가 다 놀라 기적의 역사를 보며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무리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죽어간 한 영혼을 도와주며 믿음으로 그 사람들을 도우며 기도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격려와 위로와 칭찬과 감사보다는 안 좋은 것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보면서 칭찬하며 격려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 한 번 살아가는 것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안 좋은 것 찾아내면서 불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 행복한 것, 감사한 것, 위로와 격려를 하면서 이 짧은 인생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좋은 것 바라보며 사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의 역사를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들의 현장, 우리의 풍랑의 현장 속에서 안심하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민생활 참 어렵습니다. 긴 시간 동안 일하다 보면은 정말 예수님 생각할 시간조차도 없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볼 시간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육체와 영혼 속에, 지친 우리의 육체와 영혼 속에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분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진정한 위로가, 평강이 그 삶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자니 에릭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미국 수영선수입니다. 1967년에 최우수 여자 체육인으로 뽑힌 사람입니다. 그녀는 다이빙 연습을 하다가 사고로 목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목 아래 부분을 전부 쓰지 못하는 그런 신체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기의 신체 장애를 극복하고 산업 미술인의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A Step Further, 한 발짝 더 나아가 라고 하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의 작품을 영화화했습니다. 영화로 만들었는데 그 영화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니 에릭슨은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장애가 있어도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무엇인가 나에게 목적을 두셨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틀림없이 목적과 기대를 두셨습니다. 나는 휠체어에서 일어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휠체어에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이상 나는 할 수 있으며 나의 미래는 희망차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싹둑 잘린 그루터기에도 새싹을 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부서진 흙덩어리 속에서도 그릇을 빚으시는 옹기장이십니다. 쓸데없이 버려진 돌멩이를 건물의 모퉁이 돌로 사용하시는 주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대로 나가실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세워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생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유대 사회 속에서는 이 혈루증을 가진 사람을 굉장히 더러운 사람이라고 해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육체적인 병도 힘든데 사람들과 같이 지낼 수 없다는 그런 외로움 속에 살았습니다. 똑같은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5장에 보면은 더 구체적으로 기술을 하고 있는데, 이 여인이 자기 병을 낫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모든 재산을 투자해서 탕진했고 친구도 떠나고 이웃도 떠났습니다. 살 소망이 없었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9장 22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12년간 고생하던 그 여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받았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그 여인의 믿음, 그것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 신앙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옷자락만 만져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바라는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은퇴한 분입니다. 뉴욕 프로야구팀 메츠의 투수인 팀 버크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저보다 한 살 더 위이신 분인데, 이분이 젊었을 때 레코드지라고 하는 스포츠면에 크리스마스 특별 기사가 이분에 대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당시 젊은 버크 부부는 세 아이를 입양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아이가 없어서 입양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도와줘야 되는 아이들을 입양했습니다. 첫째 딸인 스테파니는 한국 고아인데 3개월 반 조산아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허약하고 심장수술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입양했습니다. 두 번째 입양한 아들 라이언은 갑상선 문제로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질환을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과테말라 고아였습니다. 세 번째 입양한 딸 니콜은 한국 고아였고 나면서부터 오른손이 없는 아이였습니다. 기자가 어떻게 젊은 백인 부부가 어떻게 이 아이들을 입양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버크 부부의 대답은 확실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기 때문에 이웃의 고통을 함께 질 뿐입니다. 예수께서 내 멍에는 가볍다고 하신 말씀을 실감했습니다. 이웃의 고통에 참여할 때 내 고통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버크 부인인 크리스틴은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이 세 불쌍한 아이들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으면 죽을 아이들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깨달은 것은 오히려 이 아이들이 우리의 운명을 바꾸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감사를 알게 하고 행복을 깨닫게 하고 고통을 극복할 힘을 주고 참 크리스찬이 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통을 피하거나 고통이 사라지기를 비는 소극적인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웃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적극적으로 돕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웃을 돕고자 하는 우리의 적극적인 믿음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고통과 아픔과 그 모든 것들을 다 치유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2절과 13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스도 십자가의 고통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고 고난당하고 있는 베드로 시대의 사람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이웃의 아픔, 내 이웃의 고난과 고통, 그곳에 함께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아픔을 적극적으로 돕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내게 있었던 그 아픔은 어느 순간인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리입니다. 아픔과 고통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다가오는 슬픔과 좌절과 원망과 불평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아픔을 바라보는 내 시각이 이제 이웃을 바라보며 돕고 그들을 향해서 문제 해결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때에 안심하라, 따라, 두려워 말라, 내니 두려워 말라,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적극적인 우리의 돕고자 하는 노력 필요한 줄 믿습니다. 목요일 성경 공부 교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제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고등부의 한 여학생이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고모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 고모는 조카들을 키우느라 시집도 못 가고 온갖 고생을 하며 살았습니다. 학생의 고모는 자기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우리 학생들은 알고 있지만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고모의 잔소리에 반항심이 생겼습니다. 특히 고모가 교회 다니는 것을 반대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에만 오면 숨이 막혔고 계속해서 고모와 싸웠습니다. 그러나 교회 가서 기도할 때면 언제나 고모와 싸운 것이 마음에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회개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학생이 교회에서 우리가 죽어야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순간 나 대신 예수님이 우리 고모를 만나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학생은 현관 문고리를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고모를 만나 싸우지 않을 자신이 없습니다. 저 대신 주님이 우리 고모를 만나 주세요. 기도를 마치고 문을 열은 순간 잔뜩 미간을 찌푸린 고모가 영락없이 잔소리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잔소리를 듣는 학생의 마음이 이상하게 전과는 달랐습니다. 전 같으면 같이 대들며 반항을 했을 텐데 그날은 잔소리를 퍼붓는 고모의 얼굴에 주름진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학생의 눈에는 왈칵 눈물이 솟구쳤습니다. 학생은 자기에게 소리 지르는 고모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는 고모에게 말했습니다. 고모, 고모 많이 늙었어. 우리 때문에 너무 많이 늙었어, 고모. 고모는 전혀 예상치 않았던 조카의 행동과 말 때문에 당황했지만 그 순간 가슴에서 오랫동안 응어리져 있던 것이 풀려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날 고모와 조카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조카를 통해서 한 많은 한 여인의 삶을 치유해 주시고 해방시켜 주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고모는 조카를 따라서 교회를 나갔고 지금은 교회의 충성스러운 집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응어리진 마음, 상처투성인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정, 우리의 고통과 아픔, 그 모든 것을 감싸주시는 분이십니다. 안심하라, 딸아, 두려워 말라. 우리를 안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전적으로 주님만 신뢰하십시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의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위로와 평강을 더하시며 또한 기쁨과 감사를 우리에게 충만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풍랑 속에 우리의 응어리진 마음과 상처투성인 우리의 마음 속에 찾아오셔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상처투성인 우리의 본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주님이 주신 기쁨이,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